가쉬독 일본어 상용한자 1026 107강입니다. 자, 마디 절자, 절개 절자네요. 자, 먼저 이 한자부터입니다. 자, 여기 아랫부분이죠. 자, 뭐냐면요. 이 부분이 음식. 자, 여기 나왔죠. 이게 밥식자, 먹을 식자죠. 이게 밥그릇에 음식이 담긴 모습이거든요. 자, 위에가 뚜껑. 자, 음식에 뚜껑을 덮어놓은 모습이죠. 자, 이게 바로 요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요, 무릎 꿇을 절이지요. 자, 같은 게 요겁니다. 이게 무릎 꿇은 모습인데, 무릎 꿇을 절자, 왼쪽은요. 자, 음식이죠. 자, 음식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자, 그럼 뭐 하죠? 곧 먹겠죠. 곧 먹겠죠. 이게 바로 곧 즉자가 됩니다. 자, 위에 부분은요, 대나무. 자, 대나무에 마디가 있죠. 그 다음에 무릎 꿇고 앉았네요. 자, 무릎 꿇었죠. 무릎은요, 마디지요. 자, 보죠 한번. 마디 절자 혹은 절개 절자가 됩니다. 자, 음은요, 음은 두 개입니다. 세츠 혹은 세찌. 자, 음부터입니다. 세츠야크, 절약, 칸세츠, 관절, 초세츠, 조절. 자, 그 다음에 오세치료리입니다. 요건요, 설날 때 먹는 음식이거든요. 꼭 아셔야 됩니다. 아, 저희는 떡국을 먹죠. 일본은 오세치료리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오세치료리지요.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후는요, 후시. 후시라는 게 마디 혹은 관절이죠. 어떤 사물의 마디 혹은 자, 몸의 관절 있죠. 두 번째, 시골 향자, 고향 향자입니다. 아, 자, 근데 원래 아주 옛날 한자 보면요, 이런 모습이거든요. 자, 써보죠 한번. 이런 모습이죠. 여기 오른쪽도 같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아, 이 가운데가 음식이었죠. 음식을 사이에 두고 이건요. 자, 두 사람이 서로 마주보고 앉은 모습이죠. 자, 두 사람이 음식을 가운데 두고 서로 마주 앉아 있습니다. 자, 근데 나중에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빠지고 이렇게 바뀌죠. 이걸로 바뀌죠. 자, 이 부분이요. 고을. 자, 고을읍이거든요. 한마디로 마을인데, 자, 뭐냐면은 서로 마주보고 있는 마을이지요. 자, 어디입니까? 마을과 마을이 서로 띄엄띄엄 마주보고 있죠. 어디입니까? 시골이죠. 자, 서울은요, 동네와 동네가 자, 붙어 있죠. 근데 시골은 이렇게 마을과 마을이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서로 마주보고 있죠. 자, 어디입니까? 시골 향자죠. 혹은 고향 향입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향이니까 샤 플러스 이응이죠. 이응 받침은요, 우, 자음의 히읗이네요. 키역으로 바꿔줘야죠. 자, 키역이니까 캬. 자, 써보죠. 자, 캬, 캬, 우네요. 이렇게 아우로 바뀔 때 이렇게 아우로 바뀌죠. 자, 그럼 오로 바꿔줘야죠. 자, 그럼 캬우가 아니라 쿄겠네요. 앞으로 향이면 다 쿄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 근데 두 가지 이런 거 있잖아요. 향자, 향할 향자, 이거 코지요. 자, 또 한 개, 몸에 뿌리는 향수. 자, 향수의 향자가 코거든요. 요거 두 개만 코가 됩니다. 앞으로 향은 다 쿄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시골 향자 혹은 고향 향자죠. 음은요, 쿄죠. 자, 또 한 개 고까지요. 쿄도, 향토, 쿄리, 향리 혹은 고향이지요. 콧교, 고향. 자, 두 개가 똑같습니다. 이게 고향이지요. 자, 또 한 개 후루사토까지요. 후루사토 고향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고가 시골이지요. 시골촌입니다. 자, 예문 두 번째 보시면 이거 외우셔야죠. 고니 이때와 고니 시다가에. 자, 고 시골이죠. 시골에 들어가면 시골에 이게 시다가우라는 게 따르다지요. 시다가의 명령이네요. 따라라. 시골에 들어가면 그 시골에 따라라. 이게 바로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에 따라라 그런 얘기예요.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사항인데요. 자, 이런 한자가 있죠. 여기 아랫부분에 소리음자. 여기 소리음자가 들어가면요. 두 개 비교해 보니까 소리음자가 있냐 없냐죠. 자, 이 한자가요. 이 한자가 서로 마주보고 있다. 자, 서로 마주보고 소리가 나네요. 그렇죠. 메아리 친다는 얘기죠. 메아리 칠 향자가 됩니다. 자, 또 하나. 자, 울린다, 울릴 향자가 되죠. 자, 그럼 향이니까 향은요, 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동사가 히비쿠, 히비쿠 울리다 혹은요, 메아리치다. 자, 또 한 개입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이번엔 소리음자가 아니라 자, 밥식 먹을 식이죠. 자, 원래 이 위에 부분이요. 자, 두 명이 서로 마주보고 있죠. 음식을 사이에 두고 자, 두 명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자, 두 명이 서로 마주보고 음식을 먹겠죠. 이건요. 잔치, 잔치할 향이죠. 향. 그럼 향이면요, 쿄겠죠. 자, 후는요, 없습니다. 자, 언제 쓰이죠? 향연. 자, 향연의 향자입니다. 감사합니다.